밭개새뜰마을소식 발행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제십이 호. 마을 카페 우리가 책임진다. 주민들 바리스타 교육 시작되다. 유난히 많은 비가 내린 지난 칠월 밭개 마을의 경제조직 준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밭개새뜰마을 주민협의회와 경제발전위원회에서 지속적으로 논의를 거쳐 밭개마을 커뮤니티 센터에서 진행할 수익사업을 마을 카페로 확정했다. 주민들은 현재 한창 실시 설계 중인 커뮤니티 센터 준공 이후에 실제로 카페를 운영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기 위해 바리스타 교육을 받고 있다. 삼십 도를 훌쩍 넘는 한낮의 열기만큼이나 뜨거운 밭개마을 주민들의 바리스타 교육 현장을 살펴보자. 밭개마을에서 서면 방향 도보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서면 바리스타 커피 요리 학원이 있다. 칠월 십일일부터 매주 화요일은 오전에, 매주 수요일은 오후에 각각 세 시간씩 커피 내리는 법을 배우러 간다. 오전반과 오후반에 각각 여섯 명의 주민이 참여하는데 연령대가 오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다양한 것이 특징이다. 앞치마와 이름표를 착용하고 행주 두 장을 준비하면 수업을 위한 준비는 끝난다. 첫날은 커피의 종류에 대해서 배웠다. 실제로 카페를 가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커피의 이름을 말해보는 것이 조금은 어렵게 느껴진다고 했다. 커피를 만드는 데 필요한 커피 머신의 사용법을 익히고 실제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 과정을 실습했다. 그 이후 여러 종류의 커피를 직접 만들고 맛을 보기도 하며 몸으로, 손으로, 머리로 배운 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처음에는 어렵고 서툴렀던 커피 머신 다루는 실력들이 조금씩 향상되어 꽤 자연스러워졌다. 이후에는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꾸준히 복습해 익힐 예정이다. 웬만한 음료들을 만들 수 있게 될 즈음에는 교육을 받고 있는 열두 명의 주민들이 모여 우리 마을 카페의 시그니처 메뉴를 개발할 예정이다. 무엇이든지 새로운 것을 배우니 정말 기분이 좋아요. 만만찮은 연륜을 자랑하는 김경선님은 매번 수업 때마다 싱글벙글이다. 학원에서 받은 자료를 열심히 읽어보는 것은 물론이고 실습도 매우 열심이다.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서 다행이고 마을을 위해서 무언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매우 큰 기쁨이라는 것이다. 교육에 참가하는 열두 명의 예비 바리스타들 모두가 같은 생각이다.
지금은 조금 어렵고 내가 할 수 있을까 의구심도 들지만 십이 회차 교육이 마무리될 즈음에는 달라져 있을 모습을 상상해보며 교육에 참여할 계획이다. 한편 열두 명의 주민들은 커뮤니티 센터에 만들어질 마을 카페 운영에 책임감 있게 협조할 것을 약속하는 서약서를 작성했다. 자원봉사 책임기간은 카페 운영 시작 때부터 십팔 개월이다. 마을을 위해 시간과 마음을 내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다는 사실이 참 놀랍고 감사하다. 카페의 수익은 결국 밭개마을의 주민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폭염의 계절이 가고 선선한 가을을 맞을 때 밭개마을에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벌써부터 기대된다. 밭개마을 주민들을 응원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인사를 건네본다. 바리스타 됩시다. 정유진 기자. 후덥지근 장마철에 얼음골 냉기를 느끼다. 밭개 새뜰마을 주민 여름 단합회. 오랜 장마철, 무던히도 후덥지근했던 칠월 둘째 주 첫날에 밭개마을 주민들은 모처럼의 청량한 하루를 맞이했다. 밭개 새뜰마을 주민 이십여 명은 칠월 십일 당일치기로 울산 울주군 작전청 자수정 동굴로 단합대회를 가졌다. 발단은 일 개월 전 밭개 새뜰마을 총괄 코디네이터인 박영숙 교수의 뜻밖의 제안에서 비롯됐다. 박 교수는 작년부터 주민들이 경제조직 설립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교육과 봉사에 매진했는데 모두에게 기분 전환이 필요하다는 생각에 즉석에서 단합대회를 가자고 제안했고, 이에 주민들 역시 동의하면서 계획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다. 예산은 당연히 주민들 자비 부담이다. 그런데 예정된 일자가 하필 장마철과 겹쳐서 비라도 오면 제대로 모임을 진행할 수나 있을지 한편으로 전전긍긍하기도 했지만 천만다행으로 당일 구름은 약간 꼈지만 야외 활동하기에는 무척 좋은 날씨였고 회원들은 들뜬 마음으로 각자 배치된 차량에 올라타 목적지인 언양 자수정 동굴로 향했다. 회원들은 먼저 자수정 동굴 보트 탐험을 시작했다. 가족 단위로 먼저 휴가를 맞이한 이들과 관광하러 온 나들이객들이 뒤섞이면서 차례가 다소 늦어지기는 했지만 기다린 보람은 있었는지 모터보트를 타고 동굴 여기저기에 박힌 자수정을 찾기도 하는 등 동굴 안을 돌면서 모두들 어린아이 마냥 즐거워했다. 바깥은 전형적인 여름 날씨라 덥고 습했지만 동굴은 그야말로 냉장고에 들어온 것처럼 냉기가 가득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싹해지는 느낌이었다.
다음으로 회원들은 직접 동굴 속을 걸으면서 여기저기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다. 자수정 동굴은 한때 양질의 자수정을 채굴했던 광산이어서 그런지 동굴 이곳저곳에 광산의 흔적이 남아있었고 공룡 탐험, 원시 탐험, 영상 체험관 등 갖가지 테마파크가 구비된 상태였다. 회원들은 동굴을 직접 돌면서 군데군데 마련된 포토존에서 기념사진도 찍고 동굴 내 소원 동굴에서 직접 소원을 빌며 자수정의 힘 체험 공간에서 기운을 받기도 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교육도 많았고 행사도 많았던 터라 다들 다소 지친 마음이 들었던 회원들에게 이 단합대회는 후덥지근한 장마철에 얼음골 냉기를 느꼈던 유쾌한 기분 전환이 되었다. 유현대 기자. 밭개마을에 타임뱅크의 씨앗이 뿌려질까? 주민들이 봉사를 주고받는 시스템. 모두의 시간은 평등함으로 노약자와 장애인도 참여 가능. 사람들은 돈벌이가 되지 않더라도 이웃과 남을 위한 활동을 한다. 그러나 이런 활동은 화폐로 교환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런데 만일 이웃과 남을 위한 봉사활동의 가치를 가상의 은행에 적립도 하고 찾아 쓰기도 한다면 어떨까? 이런 개념에서 창설된 것이 타임뱅크이다. 타임뱅크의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 헌혈 활동을 연상해보자. 우리는 일생의 건강한 시기에 헌혈을 할 수 있다. 헌혈에 대한 금전적 대가는 없다. 그렇지만 일생의 또 다른 시기에 혈액이 필요하다면 과거에 적립했던 혈액을 찾아 쓸 수 있다. 혹은 나의 헌혈증을 다른 사람에게 양도할 수도 있다. 범위를 헌혈뿐 아니라 이웃을 돌보기 위한 활동 전체로 넓힌다면 우리가 은행에 적립해야 할 품목의 종류는 매우 다양해진다. 예를 들어 직장 생활을 하지 않는 노인과 하루 종일 일터에서 지내기 때문에 집에 들를 시간이 없는 맞벌이 부부가 있다고 생각해보자. 노인이 맞벌이 부부의 집에 하루 한 차례 들러서 반려동물을 돌본다면 이 봉사활동을 타임뱅크에 적립할 수 있다. 나아가서 이 노인이 마을의 아이들에게 옛 이야기를 들려준다면 이것 또한 타임뱅크에 적립할 수 있다. 만일 이 노인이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에 가야 하는데 동행할 사람이 필요하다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고 타임뱅크에 적립된 시간을 찾아서 쓰면 된다. 타임뱅크에는 참여자들이 많이 있으므로 노인과 병원에 동행하는 사람이 바쁜 맞벌이 부부가 아니어도 된다. 맞벌이 부부는 그들의 사정에 맞는 방식으로 그들이 가능한 시간에 다른 활동을 하면 된다.
하루 종일 집에서만 지낼 수밖에 없는 장애인이 있다. 장애인이므로 그는 남의 봉사만 받을 것이라고 짐작하기 쉽다. 그러나 그는 인터넷 검색을 할 수 있으므로 필요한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 이 정보 제공 시간은 타임뱅크 통장에 적립된다. 타임뱅크 세상에서는 일방적인 은혜를 베푸는 사람 또는 일방적으로 수혜만 받는 사람만 존재하지는 않는다. 이곳에서는 누구나 평등하게 참여할 수 있다. 타임뱅크의 진열장에는 매우 다양한 품목이 전시되어 있다. 그러나 그 품목들의 가치는 동일하다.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은 없다. 모두의 시간은 동일하다라는 것이 타임뱅크의 취지이다. 타임뱅크가 활성화된 마을은 어떤 모습일까? 지난 오월 십팔일 부산 사회적 경제포럼 주최 우리 마을에서 타임뱅크 실천 방안은 토론회에 참가했던 이근태 마을경제 공동체 대표는 타임뱅크가 활성화되면 고독사가 없어질 것이라고 했다. 왜냐하면 모두가 봉사를 주고받느라 바빠서 고독할 여유가 없어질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그만큼 마을은 서로 돌보는 마음이 넘치게 될 것이다. 타임뱅크가 활성화된 마을에서 이웃 간의 교류가 훨씬 활발해질 것은 분명해 보인다. 타임뱅크는 밭개새뜰마을의 사업으로 추진했던 사업이다. 서울에서 이 사업을 진행 중인 손설악 타임뱅크 코리아 대표를 초청해 강의를 들었고 실행을 추진하기도 했으나 주민들의 인식 부족으로 올해 초에 손을 놓았다. 시도한 실행에 대한 결과 또한 만족스럽지 않았다. 예를 들어 동의과학대 물리치료학과 학생들은 밭개마을 주민들에게 선의의 물리치료 봉사를 했다. 이런 활동은 타임뱅크에 적립했다가 마을의 다른 사람에게서 보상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학생들은 보상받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무엇보다도 마을에는 그들에게 제공할 아이템이 충분하지 않았다. 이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타임뱅크의 참여자가 충분해야 하고 과정을 정리하고 배분하기 위한 코디네이터가 있어야 한다. 코디네이터를 두기 위해서는 소정의 활동비를 지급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은 실물 화폐여야 한다. 그런데 이 사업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 것은 최근 부산 사회적 경제포럼이 중심이 되어 부산 지역에서 타임뱅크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 단체는 팔월 팔일 밭개새뜰마을 현장 지원센터에서 회의를 열고 부산에서 타임뱅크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로 했다.
또한 화명이동 주민자치회는 타임뱅크 운영을 준비하기 위해 금년 팔월부터 아홉 차례의 워크숍을 개최한다. 이 주민자치회는 이번 워크숍을 바탕으로 금년 십이월부터 화명이동에서 타임뱅크 사업을 시작할 것이다. 전포이동의 밭개새뜰마을에서도 금년 구월부터 타임뱅크 사업을 시작할 것이다. 이 사업은 밭개새뜰마을 마을경제발전위원회가 진행한다. 위원회의 이근태 대표는 내년부터 운영될 커뮤니티 센터가 타임뱅크 운영을 위한 물리적 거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이를 위해서는 철저한 기초를 마련해야 하고 충분한 주민 참여자들을 모집해야 할 것이다. 정윤식 기자. 주민들과 서로 인사하기 운동을 해봅시다. 인터뷰 전포 공유리 하문식님. 밭개새뜰마을에서 공유리 사업을 하고 있는 하문식님은 요즘 쓰레기 무단 투기하는 사람을 적발하면 곧바로 고발하겠다고 하면서 화를 낸다. 오랫동안 쓰레기 투기 문제로 골머리를 앓았던 구 천지탕 앞 마을버스 정류장 근처는 동네 주민들이 이제는 자발적으로 이것을 깨끗하게 만들겠다고 쓰레기도 치우고 청소도 하고 쓰레기 투기 감시원이 되기도 한다. 그런데 아직도 밤늦게 몰래 쓰레기 투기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곳이 더러워지는 걸 보고 바로 옆에 사무실이 있는 하문식님은 더욱 화를 낸다. 쓰레기 투기자들을 고발해야 정신 차리고 다른 사람들도 안 버린다라고 목소리를 높인다. 하문식님이 전포동에서 사업을 하게 된 것은 천구백육십칠 년에 누나가 지금의 전포놀이터 밑 사거리에서 전포공유리라는 송장을 설립하고서부터였다. 그 이후 누나가 문식님의 큰형님 하위식님에게 천구백팔십삼 년 인계하여 하문식님과 큰형님이 함께 운영을 해오다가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에는 문식님은 다른 사업을 하면서 전포 공유리 회사를 떠나 있다가 형님이 병으로 돌아가셔서 이천이십 년도에 회사를 인수하고 지금까지 운영해오고 있다. 그리고 전포동에서 전포 공유리와 더불어 오랜 세월 동안 유리 전문 회사였던 대성유리를 지금의 이순조님이 인수하면서 밭개새뜰마을에서 대성유리, 전포 공유리라는 상호로 같이 사업을 하고 있다. 전포 공유리는 승용차나 버스의 앞유리나 요트, 중장비, 선박, 항만 하역 장비의 굴곡진 유리를 설계, 제작, 시공하는 전문업체로서 수도권을 제외한 지역에서는 이러한 일을 하는 업체가 거의 없다고 한다. 그래서 특별한 영업활동이 없어도 기술력을 인정받아 각 업체에서 주문이 들어온다고 한다.
고등학교를 이 지역에서 졸업하고 오랜 세월 전포동에서 살아왔던 하문식님은 이곳 밭개새뜰마을이 예전에는 신발 공장이나 대우버스 회사 같은 큰 공장들이 많아서 사람들로 북적댔는데 요즘은 공장들이 이전에 당시 회사에서 근무했던 주민들이 거의 다 떠나가고 독거노인도 많고 고령화된 마을이 된 것 같아 안타깝다고 한다. 마을 사람들을 봐도 얼굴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소통이 없다 보니 서먹할 때가 많다고 하면서 예전에는 반상회가 있어서 그나마 한 번씩 얼굴을 봤는데 이젠 그럴 기회도 없다고 마을 사람들과 서로 인사하면서 같이 대화도 하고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고 한다. 그러면서 주민들끼리 서로 인사하기 운동을 해보자고 한다. 지난번 밭개새뜰 마을에서 조직한 국수데이 행사에 참여했었는데 국수를 먹으면서 마을 사람들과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서로 많이 알게 되었다고 하며 이런 행사를 자주 해서 얼굴도 알고 어디 사는지도 알아서 어려운 일이 닥치면 같이 해결하는 그런 마을이 됐으면 한다고 한다. 이제 하문식님은 밭개새뜰마을의 주인이 된 것 같다고 하며 우리 마을을 더욱더 깨끗하게 하는데 앞장서고 주민들이 서로 인사하고 대화하며 즐겁게 같이 잘 지내면 얼마나 활력이 넘치는 마을이 되겠냐고 한다. 깨끗한 마을 환경 조성과 주민들과의 소통을 위한 행사에 적극 참여해 마을의 발전에 이바지하겠다고 한다. 앞으로 하문식님의 마을 활동이 기대가 된다. 이근태 기자. 설레임 함께해요. 아침처럼 신선한 마을 소식 함께 전달하지 않으실래요? 밭개 마을 소식 기자가 되는 길 마을신문 교실이 구월에 시작됩니다. 취재 기획부터 인터뷰, 글쓰기까지 기자가 되는 방법을 기초부터 알려드려요. 동영상 제작 방법도 덤으로 배웁니다. 밭개 마을의 설레임을 전달하는 마을 기자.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마을 기자학교 모집은 팔월 말까지고요. 마을 기자학교 운영은 구월에서 시월 매주 일 회 수업합니다. 문의는 밭개새뜰마을 현장지원센터 공오일 팔공이 칠칠칠이 칠칠칠팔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